다 같이 사도신경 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12장입니다. 찬송가 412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412장입니다. 내 영혼이 극히 깊은 데서 맑은 가락이 울려나네. 하늘 곡조가 언제나 흘러나와 내 영혼을 고이 싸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내 맘속에 솟아난 이 평화는 깊이 묻힌 보배로다. 나의 보화를 캐내어 가져갈 자 그 아무도 없으리라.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내 영혼의 평화가 넘쳐남은 주의 큰 복을 받음이라. 내가 주야로 주님과 함께 있어 내 영혼이 편히 쉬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이 땅 위에 험한 길 가는 동안 참된 평화가 어디 있나. 우리 모두 다 예수를 친구 삼아 참 평화를 누리겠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요한복음 16장 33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6장 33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6장 33절 읽겠습니다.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 나와 하나님 예배하게 하시고 하나님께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모든 간구가 하늘에 닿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의 눈물을 보시며 우리의 부르짖음에 귀 기울이시는 하나님의 미쁘심을 하나님 아버지 고백하며 나아가오니 성령이여 이 시간 하나님의 은혜로 채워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향한 믿음으로 덧입혀 주시옵소서. 이 시간 말씀을 들을 때에 하나님의 말씀에 청종케 하여 주시고 이 부족한 종 세우셨사오매 권능의 팔로 능력의 팔로 붙잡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은총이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싸움의 개념을 바꾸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증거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예수님의 다락방 고별 설교의 마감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딱 이 말씀을 하시고 마치시죠. 오늘 본문의 내용은 고별 설교를 하신 이유와 목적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계시는데, 예수님께서 마지막 이렇게 쭉 장황하게 설교를 하신 후에 그 이유에 대해서 말씀하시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라는 뜻이에요. 예레미야서 29장 11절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은 재앙이 아니라 평안이니라. 하나님은 우리가 늘 평안하기를 원하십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생각이라는 것이지요. 하나님은 실제로 생각뿐만 아니라 우리의 평안을 주시기 위하여 지금도 성령으로 함께 계시고 성령님으로 동행하여 주시고 성령님이 우리를 도우신다라는 거예요. 뭐 하기 위해서? 평안하기 위해서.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평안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 평안은 종류가 다르죠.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이라는 거예요. 요한복음 14장 27절 말씀처럼 예수님께서 뭐라 그럽니까? 내가 너희에게 평안을 주노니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을 내게 끼치노라. 이 평안은 세상이 알지 못하는 평안이에요. 오직 누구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만 줄 수 있는 평안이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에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 말을 다시 말하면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평안을 누리기 위해선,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을 우리가 누리기 위해서 누구 안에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 안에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늘 하나님 안에 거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안에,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의 말씀대로 기도하며 살아갈 때 세상이 도저히 이해하지 못하는 평안이 우리 가운데 있을 줄 믿습니다. 그 평안은 상황과 환경에 상관없이 우리에게 주어지는 평안이에요. 마치 깊은 바다처럼 바람이 불고 태풍이 불 때는 그 바다의 표면은 막 난리가 나죠. 그런데 그 안에는 늘 잔잔하다는 거예요. 고요하다라는 거예요. 이 평안, 하나님이 주신 평안은 마치 이러한 평안 같다라는 거예요. 세상이 어떻든지 간에 그 안에는 어떤 평안이 있어요? 요동치 않는 평안이 있다라는 거예요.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을 하나님 안에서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하나의 목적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기 위함이라는 거예요. 네. 여러분, 우리가요, 싸움의 개념을 바꿔야 돼요. 여러분, 싸움은 뭡니까? 우리가 마귀랑 우리랑 영적인 존재랑 우리랑 싸우는 게 뭐라 그랬죠? 영적 전쟁이에요. 이게 영적 전쟁이라고 했잖아요. 영적 전쟁은 하나님과 마귀가 싸우는 게 아니에요. 이건 싸움이 되지가 않아요. 마치 유치원생과 싸움 격투기 선수가 싸우는 거랑 마찬가지예요. 아니, 이거보다 더 안 돼요. 그러니까 영적 싸움이라는 건 마귀와 하나님이 싸우는 게 아니라 우리와 마귀가 우리와 우리를 자꾸 유혹하고 넘어뜨리는 이것이 영적인 싸움이죠. 근데 이 영적인 싸움 가운데서도 우리가 싸움의 개념을 바꿔야 되는 게 뭐냐면 마치 이런 거예요. 우리는 이긴 싸움을 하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예수님이 뭐 하셨기 때문에? 이기셨기 때문에. 벌써 이긴 싸움을 하시는 거예요. 제자들에게 말씀하시죠. 추수할 일꾼이 적다.
벌써 싸움은 끝났어요. 우리는 뭐 하는 거예요? 추수꾼이 돼서 그냥 거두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걱정할 필요도 없고 근심할 필요도 없다는 거죠. 뭐예요? 그냥 가서 거두면 돼요. 우리가 싸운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우리가 힘들고 어려운 거죠. 여러분, 우리는 결과를 알고 싸우는 사람들이에요. 예. 벌써 이긴 싸움이에요. 누가 이기셨어요? 예수님이 이기셨어요. 이 개념을 우리 가운데에 가지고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예. 마귀가 우리를 공격한다? 우리는 벌써 이긴 싸움을 하는 거예요. 싸우면 이겨요. 그러니까 나오잖아요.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우리가 마귀를 대적하기만 하면 마귀는 우리를 슬슬 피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뭐 이 세상 아이들 말로 쫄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래 오늘 본문에 뭐라 그래요? 담대하라. 환난을 당하나. 환난이 있을 수는 있어요. 왜? 겁을 주고 두렵게 하고 무섭게 하겠죠. 그런데 환난을 당하나 뭐 하라는 거예요? 우리가 가져야 될 마음은 담대함이라는 거예요. 담대함. 근데 그 담대함이 아무것도 없이 담대하는 그런 담대함은 아니라는 거예요. 누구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 제 아내와 저희 아이들이요, 이렇게 제일 무서워하는 게 뭐냐면 벌레예요. 벌레. 얼마나 괴롭겠어요. 벌레 엄청 많잖아요. 막 매미 있고 막 날라다니고 막 이래요. 이게 특히 밤에 라이트를 켜고 쫙 들어오면요, 벌레가 이렇게 막 달려들어요. 그러면요, 인양반들이 뭘 하냐면 엄마야! 그리고 제 뒤에 숨어요. 엄마를 찾고 숨는 건 제 뒤에 숨어요. 저는 벌레가 별로 안 무섭거든요. 예. 뒤에 싹 숨어요. 예. 그러면 어떻게 돼요? 에이, 뭐가 무서워. 그리고 제가 이제 밟든가 때리든가 뭐 이러면서 이렇게 훅 젓든가 그래서 없애버리죠. 이거예요. 예. 마귀가 우리를 공격한다고요. 그러면 우리가 뭐 해야 돼요? 예? 주여! 그리고 누구 뒤에 숨으면 돼요? 하나님 뒤에 딱 숨으면 돼요. 그러면 뭐예요? 하나님이 알아서 하는 거예요. 알아서 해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예요. 우리가 싸움의 개념을 바꾸시라는 게, 우리가 세상에서 마귀가 우리를 유혹하고 넘어뜨리려고 해요. 근데 마귀도 알아요. 뭘 알아요? 우리를 이길 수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떨어져 있으면 우리를 넘어뜨리고 쓰러뜨리고 유혹해 가죠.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 뒤에 딱 숨어 있으면, 예수님 뒤에 딱 숨어 있으면, 하나님 말씀에 딱 붙잡혀 있으면 마귀는 어떻게 돼요? 우리를 어떻게 하지 못해요. 그럼 우리가 담대한 마음으로 가서 어떻게 해야 돼요? 그냥 해결해 버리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중요한 건요, 내가 싸우는 게 아니라 우리가 늘 생각해야 되는 건 내가 어떻게 해서 싸울까가 아니라 어차피 싸움은 결론은 정해진 거예요. 우리가 늘 생각해야 되는 건 내가 하나님 안에 있느냐 없느냐. 내가 집중해야 되는 건 어디예요? 내가 하나님 안에 있느냐 없느냐. 인생의 문제가 때로는 생깁니다. 그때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건 뭐예요? 내 힘으로 해결할 수 있느냐 없느냐가 이전에 뭘 생각해야 되냐면 내가 하나님 안에 있느냐 없느냐, 이거를 생각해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안에 거하면 하나님이 이기게 하십니다. 아니요, 하나님이 벌써 이기셨습니다. 이 믿음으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벌써 십자가에서 이기셨습니다. 오늘 어떠한 두려움들이 여러분들 앞에 있습니까? 어떠한 두려운 일들이 여러분들 앞에 펼쳐져 있습니까? 그러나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겁먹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여러분들 안에 계시고 여러분들이 하나님 안에 있으면 우리가 가져야 될 마음은 두려운 마음이 아니라 무슨 마음이에요? 담대한 마음이에요. 담대함으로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생각은 재앙이 아니라 평안이라 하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안에 거함으로 늘 평안을 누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상황이 어떻든지 간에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늘 하나님 안에서 하늘의 평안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마귀는 여전히 지금도 우리를 쓰러뜨리려고 하고 넘어뜨리려고 합니다. 이러한 영적 싸움 가운데 우리가 있지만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건 우리가 가져야 될 마음은 두려운 마음이 아니라 무서운 마음이 아니라 불안한 마음이 아니라 담대한 마음입니다. 우리가 이 마음을 가질 수 있는 건 우리가 하나님 안에 있을 때에, 예수님 안에 있을 때에 예수님이 세상을 이미 이기셨기 때문입니다. 그 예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 손 안에 하나님 손잡고 인생의 걸음을 걸어감으로 우리가 담대한 마음으로 승리하는 우리의 삶 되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환난이 우리에게 닥쳐올 수는 있습니다. 인생의 어려움들이 우리에게 닥쳐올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 담대하게 나아감으로 승리하고 평화를 누릴 수 있는 우리의 인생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저녁 7시에 남금춘 권사님 어머니께서 소천하셔서 장례식장으로 가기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녁 7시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 안에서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